나서 배열을 볼게요. 배열 디스크로.
아, 배열.
오, 배열이야.
아, 배열.
뭐야? 배열 아는 사람이야? 구치 배열 볼 때는 웬만하면 이렇게, 왜냐면 이게 굴곡이 있으니까 buccal에 디스크로 하는 게 좋겠죠. 이 디스크 별론데 내 디스크로 할 거야. 전치랑 똑같아요. 아, 응용력이 없어 뭐. 응? 난 교과서만 봐도 문제 다 풀겠던데. 자, 이렇게 위에 배열 잡았으면 보이죠? 배열 잡았으면 빼요. 빼서 모양 잡죠. 자, 치아 둥글둥글에 contact point가 밑으로 떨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대단한데. 배열 잡았지만 절단 끝에 전치처럼 3 plane 절단 끝에 감겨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한 번 더 감아서 주고, 자, marginal ridge 자체를 모아주는 거죠. 우리 전치 line angle 모아주는 것처럼 정점을 모아주죠. 안 모아줬나? 안 모아줬죠? 안 선생님.
모아줬습니다.
굴리는 거예요. 굴려요. 굴리죠? 굴리죠. 자, 여기, 자, 인접면구처럼 이렇게 해야지 lingual이 얇아지죠. 그다음에 build-up으로 어느 정도 잡아놨기 때문에 이것도 살짝 살짝 분리감 주고, 이렇게. 그래요? 아니, build-up만으로 모양이 나오잖아. 잘 잡혀요?
네.
여기에 아웃라인 할 게 별로 없어요. 이렇게 잠깐 일시정지돼?
네.
손버릇 달고 다녔어.
식은땀 날려 그래 지금.
야, 저건 손버릇이라고 할 수 없지 않나? 자석인데.
깜짝 놀랐어요.
하고 있어? 봐봐. 그 다음에 이제 bite 치기 전에 솔직히 안 그려도 되는데 그래요. 천천히 할게요. Central 빛이 제일 깊어야, 여기 이거 보세요. 제일 깊어야 되잖아요, 여기. 그치? 걔 깊이만큼 들어가야 돼요. 걔 깊이만큼. 거의 캡이 나올 정도로. 내가 어저께 second 할 때 마지막에 했던 그 하얀 거 세 단계로 나눠서 했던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들죠, 치아를. 자, 얘를 이렇게 buccal로 넘어와서 이렇게 깊고 더 깊게 분리감 주고 분리감 주고, 여기 치아 허리라고 생각되는 포인트, 치아의 허리라고 생각되는 포인트 중앙에 central buccal 빛. 이것도 봐봐요. 이 부분을 조져요. 조져. 이런 말 해도 되나? 마음껏 흡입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가죠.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죠. 살짝씩 넓히는 방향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잠깐 멈출 수 있어요? 네. 얘 또 깊어지죠. 얘 또 얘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얘 또 깊어지죠? 얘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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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얘 계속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얘는 계속 넓어지면서 깊어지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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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졌죠? 그 다음에 얘, 그 다음 깊은 애가 얘잖아요. 얘. 일부러 파서 깊게 했어요. 얘. 그다음 얘도 해야지. 그러니까 요거 하려면 이 방향에서 얘를 먼저 이렇게 당겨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바 자체가 이렇게 얇은 바를 써줘야지. 왜 이 튀어나온 애들이 긴밀하단 말이에요. 엉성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깊어, 얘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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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깊게 해주지. 얘도 여기 했죠? 아까 요거 했으니까 만나자. 이렇게 만나자. 튀어나온 애가 만나지. 이해 가요? 안 가지. 응용력이 없으니까, 이씨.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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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러니까 역시 세 개의 방향에서 당겨주니까 깊어지죠, 거기가? 이렇게. 이렇게. 아, 하지마, 아, 하지마. 알았다는 듯이 아, 하지 마세요. 몰랐으면서. 그 다음에 뭐 해요? 아, 이거 아무거나 해도 이제 순서는 정해져 있잖아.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렇게 얘가 강하니까 요렇게 빼주고, 요렇게. 그럼 얘가 또 분리되겠죠? 이렇게 분리감이 있겠죠?
아, 몰라, 몰라.
그 다음에 여기 봐봐요, 이제. 아, 기능교두라는 말 하지 맙시다. 아, 얘 메인. 살짝 메인. 아, 요즘에 이 기능교두라는 말 자체가 이제 좀 교합에서 없어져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 말 자체가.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얘도 이제 메인. 여기 중요해요. Main과 secondary가 같이 있죠. 이렇게 해서, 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봐봐. 멈춰봐요. 얘도 보세요. 여기 빠짐 만들죠? 빠짐, 빠짐, 빠짐 만드는 게 중요해요. 빠짐, 빠짐. 여기 빠짐. 얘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세웠죠? 잘 나왔으면 스탑 해요. 이렇게 이제 나처럼 자연스럽게 하려면 이 힘 조절이 중요해요. 왜냐면 이렇게 하다가 이제 secondary가 날아갈 수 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빠짐, 빠짐.
자, 지금 내가 여기 조지는 부분, 아, 이게 너무, 너무 경박한가?
한글이라.
집중 공략하는 부분, 집중 공략하는 부분, 여기죠. 여기가 빠짐이 돼서 이렇게 올라가요. 일부 좀 더 깊게 파볼게요. 여러분이 보기 쉽게. 이렇게. 여기 보여요? 여기?
음.
겁나 자연스럽죠? Secondary 튀어나왔어. 여기 끝나지 않고 여기 이게 이렇게 가려고 여기 빠짐을 형성해서 딱 모아버리는 거예요. 잘 잡히나요?
네.
맞아. 됐어요? 봐봐요. 요거 얘랑 같은 역할이에요. 왜 소구치? 아, 소구치 내가 설명했죠. 소구치 요거 요거가 있어야 소구치가 딱 모양이 이쁘다고. 요거 튀어나온 거 요거 얘도 여기 다 빠짐을 하겠지. 얘 가요?
네.
아무튼 대구치에선 그 역할이 요놈하고 요놈이겠지. 걔가 딱 있어야지 빠짐이 싹 그부터 나간다.
네.
아무튼 보세요. 다시 빠짐합니다. 자, 집중 공략, 집중 공략. 얘는 좀 빠짐이 길게 가는 게 보이죠? 얘보다 빠짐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게 뻗었죠. 그러면서 이 릿지를 딱 타고 가게 했죠. 아, 까마귀 좋아.
다 찍었어. 근데
유튜브는 유튜브 있어요.
어 어금증
그래요?
네.
그래서 그구나. 나 유튜브 있어요?
유튜브 있어요.
뭐라고 쳐요?
더 포세.
네, 세미나.
아니 저 Porcelain
아,
김정용 개새끼 치면 돼.
빨리 찾아봐요.
자, 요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보컬
그래도 저거 썼는데.
쓰는 거는 누구나 다 쓰지.
허리 위치 우선 확인하셔야 돼요. 굴곡을 주는 거죠. 굴곡을 우선 삼각형을 살리는 듯한 느낌으로, 여기 정점을 살리는 듯한 느낌으로 하시고, 자, buccal에서 꽂은 상태에서 허리 위치를 확인하시고 빼신 다음에, 자, 보세요. 자, 이빨을 이용해서, 자, contact이 여기라는 건 다 알고 있어요. 이제 밑에 허리 들어가죠? contact이 여기이지만, 그죠? 자, 이 곡선이 너무 크게 보이면 안 되니까 같이 쳐주지만 밑에 여기를 여기에요. 그리고 정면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를 치기 때문에 치아가 조금해지면서 뭔가 특징이 확 살죠. 이렇게 보여? 보여? 이렇게 치는 거, 이렇게 치기 때문에 곡선이 확 살아나는 거죠. 여기 이렇게 치니까 distal 똑같아요.
또 할 뻔했어.
Distal 똑같아요. 지금 여기 치킨 부위 바로 밑에 여기 허리죠. 여기가 얇게 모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여기가 치아 모양이 확 나오죠. 그럼 여기 이렇게 치니까 contact 부위가 확 살아나고, 오케이. 그러니까 치아도 작음해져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치는 거예요. 아까 느낌이 확 다르죠. 다르죠. 허리 누니까. 허리 누니까. 그 다음에 이제 빼요. 왜냐면 이제 정확하게 쳐야 되니까 이번 허리에서 살을 빼면서 허리를 여기 딱 지나가죠. 여기 buccal fit 지나가지고 받침 얇게, 받침 있죠? 당연히 받침 있겠죠? 받침 부위 살, 허리 약간 더 넣어서 buccal 여기 덩어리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안 그래도 커요. 안 그래도. 이 노래를 할 때는 꼭 buccal에서 내 이 치아의 모양이나 크기를 확인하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 진짜 잘 되네.
한 번도 안 썼다.
거의 안
마사카 쓸 일이 없는 거야?
아니.
항상 말하지만 전체할 때도 모델을 거꾸로 놓고 하는 이유는 contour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지 모양을 잡으려는 게 아니에요. 모양을 잡을 때는 항상 이렇게 세워서 해야지 모양이 잘 잡히고, cervical 쪽에 over contour를 없애려면 이렇게 해야지 정확하게 over contour가 없어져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만 하지 말고 lingual 살이 없어져야죠. 혀가 여기 닿는단 말이야. 여기도 이렇게 그러면 지금 contouring 끝났죠. 이렇게 잘 보여요? 한번 봐봐요. 평균적으로 낮춰주시고 한 번 더. 자, 여기 얘 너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평균적으로 낮춰주시고, 자, 그리고 나름대로 가이드 한번 시켜보는 거예요. 줄기 접촉되는 데가 있어요. bite랑 각지는 부위 이런데 최대한 찾아줘서 이 환자가 갈 수 있는 움직임을 다 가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됐고, 이제 모양만 더 잡읍시다. 어이구, 씨. 마진 얇게. 자, contact point 너무 풍요하게 보이면 안 되니까 살짝만 작게. 그렇지. Bite 쳤기 때문에 각이 지면서 넓어져요. 정점이 다시 한번 모아주고, 다시 한번 모아주고, inner line도 한 번 더. Inner line 자체는 불규칙해야지 자연스럽죠. 매끄럽게 하려는 게 아니라 거칠게 만드는 거야. 라인 자체가 굵직굵직하면은 미워요. 얇게 얇게 계속 쪼개지는 느낌. 이렇게 마무리 제가 만들어준 걸로.
떨리는데. 떨리.
마진은 항상 얇아야죠. 그러니까 캡이 중요한 거예요. 캡이, 캡이, 캡이.
얇게 붙이시고 molar에 꽂은 다음에 절단, 절단, 감기고, 절단, 감기고, 요런 줄 가로 촘촘하잖아요. 옆에 치아 보면 이거 잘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반대에서도 자, lingual 근육이 보이죠? 옆에도 contact point 부분도 역시 contact 건드리지 마시고 proximal 여기 한 번씩 한 번 더 굴려줘야 돼요. 한 번 더. 너무 날카로우면 안 돼. 한 번 더. 그 다음에 여기 bite 친 부분도 자자자자자 마진 이렇게 한번 봐봐요. 할 때 easy pull이에요. 세게 될 필요도 없고 그냥 고르게. 아우 시끄러. 세게 될 필요 없어요. 아, easy pull 이걸 돼가지고 광이 안 난다는 사람 나 어떡할까 진짜.
네, self-glazing.
Easy pull.
대박이야.
이지폴 28 알죠?
회의심.
28
상품명, 상품.
회사 이름이죠? 28에서 개발했죠? 모르겠네, 나도.
깍대기 갖고 올까요?
이거를 glazing 하는 것만 따로 할 수 있나? 어우, 훨씬 이쁘죠?
그래서
이지폴 하니까. 그렇지 않아요?
이지펌
캡만 완벽했으면, 아, 이거 30만원, 씨. 교환면도, 교환면 잘 안 들어가잖아. 이게 그러면 안 들어가가지고 안 묻었다고 glazing이 안 될까요? 아, 된다니까. 살짝만 해도 된다니까. 좀 이지폴 때문에 약간 먼지 같은 거, 이거 스팀 쳐야, 안 쳐도 된다니까. 그냥 이대로.
에어도 안 불어도 돼요?
하지 말라니까. 이게 편한 걸 내가 지금 강조해주고 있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만져보세요. 이지폴하고 만져봐야 돼. 여러분, 이 손이 따갑다. 손으로 느끼는 게 이게 날카롭다 하면은 혀는 더 아프겠죠. 이지폴로 하는 이유가 구강 내에서 얘가 부드러워야 될 거 아니에요. 인접 치아처럼. 릿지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지만 살죠. 이대로 glazing 할 거예요.
봤을 때는 이 정도는 아니거든.
네, 됐어요.
예, glazing.
막 누르네, 이 사람. 너 한마디 하려고 하면 쳐다보는 거.
잘 나오죠?
왜 운전 너무 급해서.
어, 장난 아니야.
stain 하나도 없이 파우더로만.
왜요?
네, 요렇게 완성입니다. 이지폴 최고!